국민이 주인인 대한민국 이재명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이 만들겠습니다. 광복절 축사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국민 주권의 빛이 꺼지지 않는 나라를 만들자고 역설했습니다. 팔십 년 전 우리는 지치지 않는 독립운동으로 나라의 빛을 되찾았습니다. 지난해 우리는 또다시 빛의 혁명으로 민주주의 빛을 지켜냈습니다. 케이민주주의입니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의지와 열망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위기마다 국민이 나라의 주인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헌법에 명시한 것만으로 그쳐서는 안 됩니다. 진정으로 국민이 주인인 나라, 국민 주권 시대를 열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도 빛을 빼앗으려는 역사 쿠데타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의 광복은 연합군의 선물이라는 망언은 참담합니다. 어떻게 독립기념관장이 광복절 경축사에서 우리 민족의 피와 희생으로 일군 독립의 역사를 부정한단 말입니까? 이는 삼일운동에서부터 대한민국의 뿌리를 찾는, 찾은 헌법을 부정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대한민국은 헌법 전문에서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자랑스러운 대한국민은 삼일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천구백십구 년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대한민국 일 년이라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정부 수립일을 건국절로 하자는 논란은 아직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은 역사 왜곡이자 헌법 전문, 헌법 정신 부정입니다. 초대 이승만 대통령조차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일일 제일 호로 발행한 관보에서 대한민국 삼십 년 구월 일일로 명확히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를 부정하는 것은 저는 역사 내란이라고 저는 주장합니다. 건국절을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로 하자는 속셈은 그 이전에는 나라가 없으니 애국도 없고 매국도 없다. 친일도 없고 독립운동의 역사도 우리의 역사가 아니라는 그런 망국적인 주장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애국도 매국도 없고 친일 역사도 독립운동의 역사도 우리가, 우리의 역사가 아니니 이를 지우자고 주장하는 것은 천만 부당한 일이고, 민주당은 이런 역사 내란 세력도 철저하게 척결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란의 완전한 종식, 반헌법 세력의 철저한 척결만이 비극의 역사를 되풀이하지 않는 길입니다.